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세 폭탄을 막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름만 되면 전기요금 고지서 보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에어컨. 틀자니 요금 걱정되고 끄자니 더워서 못 살겠고. 근데 걱정 마세요. 오늘은 에어컨은 마음껏 켜면서도 전기세는 아낄 수 있는 실속 팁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온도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로 설정하기. 너무 낮게 설정하면 전기 소모가 확 늘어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가 가장 효율적이고 건강에도 좋아요. 두 번째, 바람 세기는 약풍으로. 세게 틀면 시원하긴 한데 전기도 많이 먹고 냉방병 걸리기 쉬워요. 은근히 약풍이 오래가고 덜 건조해요. 세 번째, 선풍기랑 같이 사용하기. 같이 쓰면 찬 공기가 골고루 퍼져서 더 빨리 시원해져요. 에어컨만 단독으로 틀 때보다 훨씬 효율적이죠. 네 번째, 에어컨 필터는 한 달에 한 번 청소하기. 먼지 낀 필터는 냉방 효율이 떨어져요. 쓱쓱 닦아주기만 해도 전기 절약이 됩니다. 벌써 반이 나왔어요. 다섯 번째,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햇빛 차단하기. 직사광선이 실내 온도를 올려요. 햇빛을 막아주면 에어컨이 덜 힘들어져요. 여섯 번째, 외출할 땐 반드시 끄기. 짧은 외출이라도 그냥 두지 말고 꼭 꺼주세요. 생각보다 그 사이에도 전기료가 꽤 나갑니다. 일곱 번째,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 사용하기. 새로 바꾸실 계획이 있으시면 일 등급 제품 추천드려요. 장기적으로는 전기요금 차이가 큽니다. 여덟 번째, 문틈. 창문틈 바람 막기. 밖에서 뜨거운 공기 들어오면 에어컨이 계속 돌아가요. 문풍지 하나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효과 있어요. 아홉 번째, 취침 예약 기능 활용하기. 밤새 틀지 마시고 자는 동안 이에서 세 시간만 예약해두면 충분히 시원하고 전기세도 줄어요. 마지막으로 실외기 주변 청소하기. 실외기 주변에 먼지나 물건이 쌓이면 열이 잘 안 빠져서 효율이 떨어져요. 시원하게 비워두세요. 이 팁들만 따라 하셔도 이번 여름 전기세 걱정은 정말 줄어들 겁니다. 편하게 시원하게 보내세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혹시 다른 전기 절약 팁도 해보신 거 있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